호남 고속도로를 달려 전주 시내를 향하다 보면 만날 수 있는 전통 한옥 양식의 호남 제일문. 고고한 필체와 그 웅장한 크기는 보는 이로 하여금 천년고도 전주의 위상을 느끼게 하기에 충분하지요. 그리고 연꽃으로 유명한 이곳 덕진공원에도 무심코 지나가면 놓치기 쉬운 걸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앞서 본 호남 제일문을 쓴 이의 힘찬 기상이 이 편액에도 그대로 담겨 있지요. 또 전주천을 따라가다 보면 만나게 되는 이곳 한벽당에서도 우리 시대를 대표하는 서예가를 만날 수 있는데요. 그 이름 강암 송성용입니다.
어떤 사람을 떠올릴 때 저절로 연상되는 모습이 있는데요. 살아생전 이분을 만나본 사람들은 흰 한복을 단정하게 차려입고 상투에 갓을 쓴 모습을 떠올릴 것 같습니다. 바로 이분이 이 시대의 마지막 선비라 불리는 강암 송성용 선생입니다.
전주 남천교 앞에 자리한 단출한 고택. 아석재라 이름 붙여진 이 집은 오늘의 주인공인 강암 송성용 선생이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세상을 떠날 때까지 약 삼십여 년간을 머물렀던 곳으로 아직도 그 묵향의 여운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마당에는 그가 좋아했다던 분홍빛 작약이 올해도 어김없이 피었습니다.
선생님이 에, 나무와 꽃 이런 돌들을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그 당호가 아석재입니다. 그게. 그래서 아석재라는 것은 물과 돌을 좋아한다는 뜻이에요. 그게. 그래서 항상 좋은 이쁜 돌이 있으면은 여기다 갖다 놓으셨어요. 그리고 옆에다 또 꽃을 심으시고.
살아생전 그는 늘 의관을 정지한 채 학문에 정진하고 서예를 통해 자신의 몸과 마음을 바로 세우고자 했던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분수를 중시했던 그가 초지일관의 정신으로 지켜가고자 했던 것은 바로 근본이라는 명제였습니다.
이제 강암 선생님은 당신이 그냥 근검 절약 이것을 뭐 평생의 어떤 신조로 삼고, 그 다음에 본립이 도생, 근본이 서야 방법이 생긴다. 근본을 못, 제대로 못하면서 꾀를 부리고 방법을 찾으려고 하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를 좌우명으로 가지고 사셨기 때문에
강암의 고택인 아석재 옆에 자리한 이곳 서예관은 천구백구십오 년 문을 열었는데요. 우리나라 최초의 서예 전문 전시관으로 강암의 작품 세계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난해할 듯도 하지만 찬찬히 글씨에 집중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고개가 끄덕여지는 경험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강암 선생님은 해서, 행서, 초서, 전서, 예서, 오체를 어느 하나도 그 빠짐없이 잘 썼어요. 광복 이후에 그런 작가가 있으면 정말 나와보라기 없어요. 예. 오체를 두루 잘 쓰는.
설령 그 글자나 문장의 뜻을 모른다 해도 강암의 글씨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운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그가 일흔여덟이 되던 천구백구십 년, 강암은 서예사의 길이 남을 도전에 나서는데요. 하늘천을 시작으로 어조사 야에 이르는 천자의 글씨를 무려 여덟 시간 동안 한 호흡으로 써내려간 겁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여든을 앞둔 나이에도 자신의 서체에 변화를 시도했다는 겁니다. 추사 김정희의 필획을 더욱 과감히 수용한 새로운 글씨를 선보인 거지요.
고령에도 불구하고 잠시도 쉬지 않고 단숨에 써내려갔다는 이 천자문에서 강암의 고매한 예술혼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개척정신, 그 바탕은 늘 고전이라는 근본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서예사를 이렇게 쭉 훑어볼 때에 가장 독창적인 서체로 일가를 이루셨던 분들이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고법에 충실했던 분들입니다. 예를 들자면 어, 추사 선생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기는 독창적인 서체를 쓰셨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의 예서체를 가만히 보면은 한나라 때 경명, 그러니까 중국 한나라 시대의 거울의 뒷부분에 쓰여져 있던 글씨를 철저하게 답습을 했고 그 서체를 기본으로 당신의 서체를 만들어낸 분입니다.
예서체로 쓰여진 추사의 필획은 세월이 무색할 정도로 여전히 조형미와 세련미가 돋보입니다. 전통을 지키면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인다는 구체신용은 개화기 선비들의 지조를 담은 예술 철학인데요. 강암도 중국 서예가들의 서첩을 구해 그들의 글씨를 끊임없이 모방하고 답습하며 자신만의 실력을 키워나갔습니다. 서예사에서 해서의 교본으로 평가받는 당나라 명필 구양순의 서체는 강암 글씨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웅장하고 강건한 구양순체는 훗날 강암체를 이루는 근간이 됩니다. 그리고 송나라 미원장의 글씨는 나는 듯하면서 자유분방한 운필로 강암의 행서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여기에 명나라를 대표하는 동기창의 유려한 글씨를 섭렵하며 청년기를 보낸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 법첩의 자형을 철저하게 습득을 하시고 그 서풍을 근저에 깔으시고 당신의 꼿꼿한 기계를 그 위에다가 가미를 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후학들이 그러한 글씨는 단순히 답습이 아닌 자신의 내면 세계를 표현을 하고 있는, 즉 서여기인, 글씨는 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몸소 실천을 해보였던 그런 분이십니다.
그렇게 구체신용의 정신으로 써내려간 강암체는 자유로움과 유려함, 중후함과 세련미가 녹아있는 글씨체로 평가받고 있지요. 강암이라는 호에는 어려서부터 유약했던 아들이 강건하게 자라기를 바란 아버지의 간절한 소망이 담겨 있는데요. 강암의 부친은 일제의 총칼 앞에서도 반발령과 창씨개명을 거부한 채 꼿꼿하게 절개를 지켰던 김제의 선비 유재 송기면입니다. 그는 조선 성리학의 마지막 거장 간재 전우의 제자로 이름이 높은데요. 전주 향교를 지켜낸 밭가는 선비 고재 이병은과 전주 옥류동 최학자로 불린 금재 최병심과 더불어 호남의 삼재로 불립니다. 시, 서, 화는 물론 한의학에도 조예가 깊었다고 알려져 있지요.
그러니까 이제 유재 선생님의 그 학문적인 역량이나 특히 인품, 글씨, 서화 대단했던 분이었고, 그 유재 선생님의 그런 인품, 서화, 학문 이것을 그대로 이어받은 게 바로 강암 선생님이라는 점에서 예, 가학의 연원이 매우 깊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강암서예관에는 유재 송기면의 열폭 병풍 작품이 남아있는데요. 물 흐르듯 이어지는 강건한 글씨체에는 서예 전문가들도 놀랄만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노루 겨드랑이에서 뽑은 장액, 노루장 겨드랑이액, 장액이란 털은 부드럽기로 유명한 붓입니다. 종이. 근데 그 부드러운 붓으로 지금 이제 강암 서예관에 있는 유재 선생님의 그 병풍 글씨, 그렇게 힘차고 탄력 있는 글씨를 썼다는 점에서 필력이 아주 대단하다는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요즘 서예가들한테 그 장액이라는 붓을 쓰, 주면서 쓰라고 하면은 글씨 그렇게 쓸 사람 아마 없을 겁니다.
명필은 붓을 탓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붓의 종류가 다양한 만큼 작가의 의도에 따라 거기에 맞는 붓을 선택하기 마련일 텐데요. 가장 부드러운 붓으로 힘차고 강건한 글씨를 선보였던 유재 송기면 선생의 필력은 후학들의 가슴 속에 여전히 큰 울림으로 남아 있습니다.
청천우일 각유치라 하는 말입니다. 개일청 하늘천, 개인 날과 비우 날일, 비 오는 날은 각기 그 흥취가 있다. 세상에 좋은 날은 따로 없습니다.
올곧은 기개와 뛰어난 필력은 그의 아들인 강암에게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김제를 대표하는 청빈한 선비 집안의 막내 아들로 태어난 강암. 민족의식이 남달랐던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자란 강암에게 상투와 한복은 끝까지 지켜야 할 크나큰 가치였습니다. 그가 전주로 거처를 옮기게 된 것은 천구백육십오 년 쉰세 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이곳에서 후학들을 지도하고 틈틈이 작품 활동을 하며 한국 서단에 이름을 알리게 되지요.
구봉 선생 시 무욕 위 존귀라. 무욕, 욕심 없는 게 가장 존귀한 거다. 예, 선생님 평소에 늘 쓰시던 이게 전서체거든요. 이 전서체로 주련을 쭉 만들어서, 이 나무는 은행나무예요. 이게 은행나무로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은행나무로.
집안 곳곳에 있는 편액들도 찬찬히 살펴보면 대가들의 경연장을 방불케 합니다. 자연과 벗하며 살고 싶은 강암의 바람이 담긴 이 휘호 옆에 완당이라는 글씨가 뚜렷한데요. 이는 추사 김정희의 또 다른 호입니다. 아석재란 이 집의 당호도 이십 세기 한국 서단의 거장인 소전 손재형이 직접 붓을 들었던 것으로 그 품격이 남다르다 하겠습니다.
사람의 나이로 치면 하늘의 뜻을 안다는 지천명을 넘긴 이 집은 여전히 주인의 재취를 간직하고 있는 듯합니다. 오랜만에 스승의 집을 찾은 제자는 그동안 잊고 지냈던 추억의 한 장면을 떠올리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올라가셔가지고 또 이렇게 약간 이게 이 비스듬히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대화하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이제 선생님 식사도 하시고 손님들 오면 또 같이 식사하는 어, 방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돌아가셨으니까 이십 년이 넘었잖아요. 그래서 이십 년 이렇게 지나서 선생님 댁을 다시 와서 보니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 원래 강암 선생님 집안은 손님이 오면은 유재 선생님 집안에서는 뭐냐면은 저녁 때 손님이 오면은 절대 밥 먹었냐고 물어보지 않는 습성이 있어요. 자네 밥 먹었는가 하면 선비들이 밥 먹었지 하면은 그 사람은 저녁을 굶는다는 거지. 그게. 그렇기 때문에 유재장 집안에서는, 유재 선생님 집안에서는 밥을 먹었냐고 물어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전통이 내려오는 집안이기 때문에 식사 시간이 되면은 식사를 하는 장소입니다. 이쪽은. 그래서 가끔 저도 식사를 했던 방이 이제 요 방이죠.
그리고 이 집을 기억하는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젊은 시절 묵향의 매력에 빠져들어 강암의 가르침을 받고자 고향인 충청도를 떠나 전주와 인연을 맺은 한국서도협회 서홍식 회장. 그와 스승인 강암은 조금은 각별한 인연이 있는데요. 신혼부부였던 그에게 자신의 집 사랑채를 기꺼이 내어준 스승님의 배려는 잊을 수 없는 고마움으로 남아 있습니다.
저는 이제 자연스럽게 선생님의 밥상도 이렇게 볼 기회가 있고 한데 반찬이 그렇게 어, 풍부하지 않으셨고, 그 다음에 아무리 젊은 사람이 방문을 해도 당신이 꼭 대문까지 나오셔서 인사를 하고 당신 손으로 대문을 닫고 들어가셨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인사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렇게 정말로 어, 실천을 손수 해보셨던 그런 분입니다. 몸소.
한국 서단의 주목을 한눈에 받았지만 평생을 검소하고 소박하게 살아온 강암 송성용. 열여섯에 부인 이도남 여사를 만나 육남매를 반듯하게 키워낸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의 아내는 당대 최고의 학자로 이름이 높던 고재 이병은의 셋째 딸입니다.
그리고 제가 한 집에 살면서 느낀 것이 강암 선생님도 강암 선생님이지만은 사모님이 정말로 덕인이셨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행상들, 그러니까 물건을 팔러 오는 사람들이 집에 방문을 하면은 서운하게 해서 보내는 법이 없었습니다. 사모님이 오히려 거스름돈을 받질 않으셨고 꼭 거기에 얼마를 얹어서 주시는 그런 덕인이셨습니다. 그리고 어, 강암 선생님께서 그 화단의 전지를 나무에 전정을 하실 때 잘 크고 있는 가지를 자른다고 사모님이 오히려 아, 그 좀 잘 크고 있는 가지를 왜 자릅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시기도 하셨고, 이렇게 매사에 그 측은지심은 인지단이라고 하는 맹자의 말씀처럼 어, 모든 것을 측은하게 여기고 덕을 베푸신 그런 사모님의 공덕을 저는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꼿꼿한 기상으로 자신만의 묵향을 지켜갔던 강암 송성용. 그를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문인화입니다. 빼어난 글씨와 더불어 사람의 인품이 배어나는 사군자는 그가 즐겨 그리던 소재였는데요. 그 중에서도 그의 성품을 닮은 대나무는 단연 압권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강암 선생님의 대나무를 이해를 하시려면 이게 서구의 인상주의 그 이론을 하고 같이 연결시켜서 이해를 하셔야 강암 선생님의 대나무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서구에서 인상주의라는 그 미술 조류가 형성된 것이 뭐 때문에 형성됐어요? 카메라가 발명되고 나니까 카메라로 찍어버리니까 화가들이 할 일이 없어진 거예요. 카메라보다 잘 그릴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는 다 이제 굶게 생겼다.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초기에 이제 세잔느랄지 이런 사람들이 그러면 실질적으로 자연의 모습을 그대로 그리는 것은 카메라한테 맡기고, 우리는 영혼이 있는 인간들이니까 자연을 봤을 때 우리가 처음으로 느꼈던 그 인상을 그리자.
사람들은 물과 먹이 만나면 단순한 흑백이 된다고 생각하지만 강암이 만들어내는 대나무를 보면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단숨에 알 수 있습니다. 강암이 만들어내는 대나무는 수십, 수백 가지로 나타나는 먹의 빛깔을 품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대나무는 잎사귀를 그릴 때 잎사귀를 그릴 때 가운데 부분이 좀 짙고 그 다음에 가장자리가 대부분 얕아요. 근데 강암 선생님은 이건 거꾸로 가운데 부분이 옅고 가장자리를 짙게 해가지고 좀 더 까칠까칠한 분위기를 그런 그 된 게 이제 기법상의 특징이고요. 음. 강암 선생님 대나무를 보면 정말 바람 소리가 들려요. 그 다음에 하늘을 막 구름을 뚫고 올라간 것 같은 기상이 보여요. 그래서 강암 선생님 묵죽이 선비정신, 선비의 기상과 함께 그런 인상을 선비의 마음속으로 들어가서 순화된 인상을 그려냈기 때문에 커다란 감동을 주는 것이죠.
전주 한옥마을에 자리한 강암서예관.
다른 벼루는 잘 안 갈리지 않는 많이 저 벼루는 아주 정교하면서도 맑으면서도 잘 갈리는 벼루였어요.
이 층에 올라가면 강암 선생의 생전 모습이 담긴 사진은 물론 그의 손때 묻은 물건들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말년에 작품을 하실 때 저 벼루를 애용을 하셨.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우리 시대 마지막 선비로 불렸던 강암 송성용의 모습을 떠올려 볼 겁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예술인들과 교류하며 자신만의 세계를 지켜갔던 강암 송성용. 사진 속 그는 한결같은 모습입니다.
교류전을 할 때 선생님이 대만을 가셨는데 대만을 가실 때도 갓을 쓰고 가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비행기 안에서 뭐 벗으라고 하는데 끝까지 안 가면 안 갔지 그 갓을 쓰고 이렇게 예, 가셨다고 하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가 평생을 모아온 작품들을 기증해 꾸며놓은 이곳 전시장에는 일반인들에게도 이름이 익숙한 명필들의 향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가 팔순을 바라보던 천구백구십 년, 당시에도 꽤나 값이 나가던 땅을 비롯해 자신의 작품과 대가들의 걸작을 아낌없이 내어놓은 강암의 결정은 지역을 넘어 우리 사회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키기에 충분했는데요. 자신의 재능으로 부를 축적하는 대신 무욕의 삶을 실천했던 진정한 선비의 모습을 보여줬던 이가 바로 강암 송성용이었습니다.
광복 이후에 이제 서울에서 주로 활동했던 작가들은 한두 서체, 한두 서체에 자기의 특징을 나타내는 그런 서체로 빛을 받지만 강암 선생님이야말로 그야말로 멀티형, 다방면의 서예가로서 이, 이, 그 다 달통한 그런 서예가라는 점에서 대단히 이제 한국 서단에 끼치는 영향이 크고요. 음. 근데 그거는 단순히 한국 서단뿐만 아니라 에, 광복 이, 이 시점에 중국, 대만, 일본을 통틀어서도 사실은 강암 선생 같은 그런 서예가가 없습니다. 그거는 앞으로 우리 전라북도가 어떤 의식을 가지고 강암 선생님을 세계화해야 할 이유이기도 합니다.
부단한 노력으로 일궈낸 독보적인 서체와 문인화로 한국 서예계에 커다란 발자취를 남긴 강암 송성용. 그는 항상 근본에 충실하며 검소하고 소박했던 삶을 실천했던 선비였습니다. 정신보다 물질을 앞세우며 쉼없이 바쁘게 돌아가는 이 시대에 강암의 삶은 우리에게 무엇을 고민하고 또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생각해보게 합니다.
항상 근본을 생각하는 선비이자 또 서예가로 자신만의 길을 걸어온 강암 송성용. 사시사철 푸른 대나무처럼 그의 올바른 삶에 대한 태도와 예술혼은 큰 울림으로 우리 곁에 남아있을 겁니다.